네, 그래서 화면 보면서 말씀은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까는 방금 본인이 한 종래 회의록을 이야기한 것이고 지금 화면에서 통상 호텔에 접근할 경우에 신분증을 제시합니다. 패스워드 아니 저 패스포트든 아이디를 제시하고 호텔이 본인을 확인하면 호텔에서 그 방키를 이제 지급을 하죠. 그 key card 방키로 이제 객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통상 그렇게 하는데 쿠팡의 경우에는 고객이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제시합니다. 그럼 쿠팡이 본인임을 확인한 다음에 로그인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면 고객에게 일정 시간, 두세 시간이든 이렇게 액세스할 수 있는 토큰을 발행해서 사실상 토큰으로 쿠팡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는 거죠. 이런 프로세스에 대해서는 맞죠? 사실인가요?
The process is correct. A
예.
예, 프로세스 맞습니다.
user logs into Coupang and then gets given an access
네, 그러면 계속 질문을 좀 예, 일단 좀 더 해보겠습니다.
로그인한 다음에
그래서 이 방키가 어떻게 위조되느냐 문제가 지금 초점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방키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마스터키, 서명키가 있어야 되죠. 그리고 외국인 개발자가 그 마스터키 서명키를 steal, 탈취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죠.
Correct. A former employee stole the key.
네.
예, 전 직원이 해당되는 키를 탈취했습니다.
예. 그렇게 주장하고 있고 그래서 그 외국인 개발자가 탈취했다고 하는 그 서명키를 이용해서 access token을 위조했다. 그리고 그 access token을 위조해서 정보를 접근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Correct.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SEC에다가 공시했던 내용입니다. 공시의 내용을 보니까 최근까지도 업데이트된 건데 여기에 보니까 여전히 3,300만 명의 데이터에 대해서 그러니까 account에 대해서 액세스가 됐다라고 이야기했고 그리고 그 중에서 3,000 customer의 제한된 데이터만 saved 저장이 됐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죠.
Yes, this is consistent with the forensic evidence and with the signed affidavit from the ex-employee.
예, 맞습니다. 이것은 저의 그 증거와 그리고 전 직원이 서명한 affidavit과도 일치한 것입니다.
그대로 읽은 겁니다. 그대로 읽은 것이고 여러분들이 SEC에 이게 공시한 내용입니다. 그걸 그대로 읽은 거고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서도 대한민국 정부 과기부 장관은 그게 아니라 3,300만 명 이상의 데이터가 유출됐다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게 사실관계 인식이 다르다 이걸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 거고요. 다음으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쿠팡이 그 지난번 이제 이 과방위 질의할 때 AWS 클라우드라고 있어요. 거기서 사용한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면 그 AWS 클라우드에서 있는 AWS Vault 서명키와 그 중요 자격증명 관리 체계를 어떤 방식으로 관리 운영해 왔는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Within AWS, we use HashiCorp Vault.
AWS 저희는 hash vault를 사용합니다.
The fallback signing key, which was stolen, was within that vault, and the former employee had authorized access to the key.
그리고 예비 키가 탈취가 되었는데 이 예비 키가 vault에 있었고 전 직원은 해당되는 키에 인가할 수 있었고 그는 쿠팡에서 근무할 당시에 이 키를 탈취해서 퇴직한 이후에 정보에 접근하기 위해서 해당되는 그 키를 사용했습니다.
He abused that access and took the key while working for Coupang, and then used it afterwards as per our statements.
자, 그러면 그 AS 볼트와 그다음에 그 저 비밀 키, 그 서명 키 관리 체계 관련해서 정기적으로 모의 해킹 실험이나 또 상시적인 보안 점검을 수행을 했습니까?
There have been reviews of the system, and there are also external audits of the system, including government audits.
저희가 시스템을 검토했고 그리고 정부의 감사를 포함한 다양한 인증 관련 감사도 받았습니다.
아니, 인증 감사 중요한 게 아니고 회사 스스로가 모의 해킹을 제대로 했고 정기적으로 상시 점검을 했는가 이걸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해킹의 이게 모의 해킹이나 상시 보안 점검의 그 범위와 주기를 설명해 주세요. 실제 회사가 했던 거.
Coupang runs a process of vulnerability scanning, including mock hacking, across our entire systems.
쿠팡은 우리 프로세스에 따라서 취약점 검토를 하고 모의 테스트도 진행하고 있고 이것을 모든 시스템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I can't be specific as to the exact regularity of any one precise system.
정말 그 정확한 시스템의 그 점검 정확한 주기는 잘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범위와 주기는 모른다 이런 겁니까? 보안인 겁니까? 여기서 진술을 거부하는 겁니까?
I am saying that Coupang runs a ongoing process of vulnerability management across our entire system.
쿠팡은 끊임없이 저희 시스템 전체에 대해서 상시적으로 취약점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기는 모른다는 겁니까? 본인이 모른다는 겁니까? 여기서 말을 하기 싫다는 겁니까?
No, the frequency is an ongoing system.
주기라는 것은 사실 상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It's documented, documentation has been provided to the regulators, and it is routinely audited.
이것을 저희가 문서화하고 있고 저희가 규제 당국에 제공하고 있고 또 해당되는 시스템은 또 상시적으로 감사도 받습니다.
그러면 상시적으로 하고 있다는 그 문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까?
The documentation will be submitted as to our vulnerability management program.
저희의 그 취약점 점검 시스템에 관련해서 관련된 문서를 제출하겠습니다.